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준석입니다. 자, 이번엔 자, 저의 일 인 방송 또 시작합니다. 자, 지금 말이에요. 왕복을 시작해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여기에서 에펠탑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여러분에게 막 빵에 빵에 쏠 것입니다. 자, 아직 멀지만 그래도 곧 다, 다 가는 거예요. 뭐 근처에요 지금. 음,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아직 아닐 것 같아요. 나오면 찍어드릴게요. 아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줘요. 빠바바밤 빠바 빠바바밤 빠바. 아직 멀었죠? 심심이로 멀미 보여드릴게요. 멀미 멀미 어지럽지 어지럽지 멀미. 토하신 분들은 좀 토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어, 저기 보이세요? 에펠탑이에요. 저거요. 진짜 에펠탑 저기 보여요? 저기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저거예요. 아직은 좀 멀리 있어서 선명하게 안 보이니까 조금 이따가 제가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우리 아빠를 시청하시죠. 자, 천장. 천장이 솔직히 하이라이트예요. 자, 그럼 과연 어, 저기 보이죠? 에펠탑. 잠깐만요. 아, 여기 배도 좀 보세요. 뭐 배 타고 있는 건데. 음, 저기 에펠탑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저거 에펠탑 맞죠? 저거. 저거. 네. 네. 자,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저거 에펠탑 맞다네요. <laughs> 저도 자세히 모르거든요. <laughs> 지금 누가 비웃었어요. 들었나봐요. 만약 들었다면 한국인일 텐데.
나와가네?
에펠탑과 가까워집니다. 에펠탑과 가까워집니다. 자, 지금 저기 있죠? 에펠탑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파리 하면 진짜 하이라이트가 에펠탑이에요. 그거 외엔 볼 게 없어요. 진짜 보여주는 저한테 감사하세요. 네? 이거 보기 힘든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완 소용이 없잖아. 다 찍을 수가 없는데?
제가 좀 가까이 갈게요. 자, 일단 광경 보세요. 또 멀미 드리겠습니다. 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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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 죄송해요. 에펠탑이다. 에펠탑이다. 자, 그럼 다시 위로 가겠습니다. 우리 엄마 시청.
아빠, 아빠, 아빠.
우리 아빠도 시청. 음, 저기 저기 에펠탑이 있습니다. 엄마 좀 옆으로 가세요.
왜요?
에펠탑 봐야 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해적선.
자, 미스포춘의 해적 함선. 나다칸의 해적 함선입니다. 자, 닌자고 스카이 해적 보시는 분들은 아십니다. 그게 뭔지. 자, 여기를 보세요. 에펠탑입니다.
근데 이거를 찍을 때는 뭔가 좀 삐딱해.
하이라이트 에펠탑입니다.
뭐라 그래야 되지? 찍을 때는 이게 이래야 되는지 이래야 되는지 잘 모르는데 찍어서 보면 뭔가 이렇게 삐딱하잖아. 근데 또 웃기는 거는 야에 맞추면 야가 삐딱해지고 야에 맞추면 야가 삐딱해지고.
잠깐만요. 여러분을 위한 하이라이트 에펠탑입니다.
뭔가 딱 봐도 이게 약간 불안정한 구조라, 구도라고 해야 되나? 어, 뭐 여기서.
어, 천장, 천장, 왜 이제서야. 어, 저 아저씨 뭐야?
Il est disponible en huit langues au prix de quinze euros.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the pleasure to present you a D V D of Paris, the of the image of the
라도! 장난친 겁니다. 그냥 소리 질러봤어요.
It is available in
자, 에펠탑을 진짜 생생하게 보여드립니다. 자, 멋지죠? 에펠탑이에요. 저한테 고마워하세요. 진짜 이거, 이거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비행기 타는데도 얼마나 많이 돈 든다고요. 네?
Está disponible en ocho idiomas, también en español por quince euros.
자, 에펠탑 멋지죠? 진짜 멋진 거예요. 네. 에펠탑 이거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알죠?
Avec
아,
Ainsi que l'histoire pour six euros.
아, 인생 일 인 방송. 아, 인생 일 인 방송.
A souvenir of this cruise Bateaux Parisiens
아, 음, 어디 에펠탑. 자, 잘 보고 계신가요? 에펠탑? 아니요. 에펠탑입니다. 자, 세로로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이시니까. 세로로 보세요, 여러분들도.
Como la estatua de cada monumento por seis euros.
음,
Bateaux Parisiens vous propose aussi cette pièce de la collection
제대로 보실 수 있을, 제대로 보시면 좋으실 텐데. 어쩔 수 없네요.
Paris also proposes this coin of the collection Monnaie de Paris with the Eiffel Tower, the Notre Dame Cathedral for two euros. Bateaux Parisien también les propone esta pieza de la colección Monedas de París con la imagen de la Torre Eiffel o la Catedral de Notre Dame por dos euros.
자, 그럼 이제 에펠탑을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아, 다 공개. 아, 멋지죠? 에펠탑이에요. 에펠탑이에요. 멋지죠? 만약 프랑스에서 선물로 안, 그거 미국에 선물로 안 줬다면 자유여신상도 볼 수 있을 텐데. 아, 저기요, 아저씨, 제가 치우세요. 자, 멋지시죠? 에펠탑. 근데 에펠탑을 영어로 하면 뭐죠? 모르겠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아세요. <laughs> 제 알 바 아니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샤샤샤샤. 근데 이거 A자 같지 않아요? 알파벳 A. 어, 안 돼. 천장이잖아. 하이라이트 천장을 볼 타임. 우훗, 우훗. 천장. 어, 다시 나타난 에펠탑. 멋지죠? 아, 이제 다 배가 도착할 때도 됐어요. 음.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자, 그럼 이제 자, 세로로 클로징 할게요. 자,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앞으로도 제 방송 많이 봐주세요. 바이바이. 어, 잠깐.